이천이십오 년 오월 고삼 삼십 번. 자, because we are attuned to the world by being in a mood, the world is disclosed to us through our moods, but it also influences these moods. 자, 우리가 attuned, 맞춰지기 때문에, 조정되기 때문에, 그냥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튜닝한다고 하잖아요. 뭔가 바꾸는 거. 그래서 우리가 예, 그냥 거기에 맞춰지기 때문에, 세상에 맞춰지기 때문에, by 뭐에 의해서, being in a mood, 예, 어떤 기분이 드는 상태에 의해서. 됐어요? 우리가 어떤 뭐 기쁜 기분이야? 그럼 세상을 기쁘게 보고, 슬픈 기분이야? 그럼 세상이 우울해지고. 됐어요? 예. 기분에 의해서 세상에 이렇게 조금 변하기 때문에, 맞춰서 변하기 때문에 세상이 is disclosed to us, 우리랑 연결돼 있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disclosed는 그냥 뭐 연결돼 있다 정도로 생각하세요. 예, through our mood, 우리의 기분을 통해서 우리랑 연결돼 있는 거야. 됐죠? 아, 기쁘면 세상이 기쁘게 우리랑 연결돼 있고 슬프면 슬프게 연결돼 있어. 그렇지. But 그러나 세상이 그렇게 드러난다. 뭐 disclose는 원래 그런 뜻인데요. 예. 그렇게 되긴 하지만 but it also influenced these moods. 예. 그렇지만 그것이 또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 기분에. 자, 우리가 어떤 기분이 들면 그 기분에 따라서 세상이 달리 보이잖아. 그러니까 기분이 세상에 영향을 미치지만 그 뜻이야. 그런데 거꾸로 세상도 우리의 기분에 영향을 미치더라. 서로 상관관계가 생기더라. 라는 얘기야. 오케이? 자, this is relevant to the claim that. 예. 이것은 관련이 있는 이런 뜻입니다. relevant는 뭐랑? 그 주장과 관련이 있어요. that 접속사 that이고 무슨 주장? 기분이라는 것은 mood is scaffolded by the environment. 예. scaffolded는 그냥 예, 환경에 의해서 발판이 마련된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밑에 단어 줬나요? 예. 발판을 만들다. 뭐 근데 이 발판 그냥 그렇게 하면 저기고 그냥 환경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이런 거야. 다시 얘기하는 겁니다. 아까 기분을 기분에 따라서 우리가 세상을 판단하니까 세상이 보이는데 거꾸로 얘기하면 세상이 우리의 기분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그 얘기를 또 한 겁니다. 어떤 주장이냐면 기분은 환경에 의해서, 즉 환경은 세상이니까 세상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이 얘기야. 됐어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where 그럼 그 환경이라는 게 뭐야? 그 세상이라는 게 뭐냐면 an interaction with the environment is necessary for the creation of affective state. 예, 거기서 그 관계, interaction, 상호작용, 뭐랑 상호작용? 환경과의 상호작용, 즉 세상과의 상호, 상호작용이 is necessary, 꼭 필요한 겁니다. 뭐에? For the creation of affective state, 감정적 상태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감정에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우리가 세상과의 교류가 있어야 감정적인 상태가 만들어진다. 네. 같은 얘기 계속 하는 거예요. 세상이 기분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겁니다. In one type of affective scaffolding, scaffolding, one can experimentally incorporate parts of the world in the sense that when one undergoes certain moods, one experiences certain aspects of the world as part of oneself. 예. 한, 한, 예, affective scaffolding이니까, 예, 감정의 형성 정도로 볼게요. 감정 형성의 한 타입에서, 감정 형성이 만들어지는 곳에서, one, 한 사람은, 사람이에요. can experimentally, experientially, 경험적으로 협력하게 됩니다. 저 위에서 같이 interaction 한다고 했으니까, 경험적으로 협력하게 됩니다. Parts of the world. 함께하게 됩니다. 세상의 일부와. 그러니까 얘도 맞아요. 저 위에서 interaction과 받아오는 거니까. In the sense, 그러한 면에서 that, 어떤 면이냐면 when one undergoes certain mood, 만약에 어떤 사람이 특정한 기분을 느끼게 된다면 겪고, 겪고 있을 때 그 사람은 one experiences certain aspect of the world, 세상의 특정한 면을 경험하고 있는 거야. As part of oneself, 그 자신의 일부로서. 아, 예. 세상과 서로 협력을 하게 되는 거니까 그, 어, 자, 기분이 미치려면 나와 세상이 서로 협력을 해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협력하면서 어, 기분을 느끼는 거니까 다시 얘기하면 내가 어떤 기분을 느낀다면 내가 그러한 세상과 협력하고 있는 중이야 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 갈게요. In this case, 이 경우에 내가 세상과 협력하고 있는 이 경우에 특정한 면을 보고 있는 경우에 the way that the world appears, 세상이 나타나는 그 방식은 directly depend upon 정, 예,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거기에 따른 겁니다. 그 방식, 무슨 방식? We are attuned to it. 우리가 그것과 맞춰지는 방식, 즉 우리가 그것과 관련을 맺는 방식과 정확하게 뭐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Through mood, 예, 기분을 통해서. 말은 좀 어려운데요. 계속 세상과 내 기분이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아, 기도 하지만 세상이 내 기분에 영향을 미치니까 내가 어떤 기분이 들면 바로 내가 그 기분이 들게 되는 건 세상과 내가 그런 식으로 연관을 짓고 있기 때문이야 라는 뜻이야. To give an example. 예를 한번 주렴, 줘보면 when I am melancholic, it is not just that I feel as though the world is gray. 내가 만약에 좀 melancholic하다, 좀 기분이 좀 우울해. 내가 우울할 때 it is not just that. 그건 그것만 딱, 막 딱 그래서만은 아닙니다. I feel 내가 느끼기 때문이 아니야. As though 비록 세상이 예 회색이지만 내가 회색이라는 걸 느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우울한 거는 아니란 뜻이야. 오히려 rather when I am melancholic, the world is gray. 내가 세상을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내가 우울하면 실제로 그 세상 자체가 우울한 거야 라는 뜻입니다. Such a state presupposes the presence of distinction between what is out there and what is in here. 그러한 상태는 전제로 하는 겁니다. Presupposes, 예, 전제로 하는 겁니다. 뭐를? The presence. 여기 답이 이게 absence가 돼야 돼요. 어, 위에 내용은 이해를 못했어도 아래쪽에 보면 disappear란 말이 나오는데 이게 사라진다는 뜻인데 그래서 부재, 부재를 집어넣으셔야 돼요. 예, 구분이 없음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 distinction은 구별. 뭐와 뭐 사이에 what is out there and what is in here. 예, 바깥에 있는 것과 안에 있는 것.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것과 내 바깥에 있는 것이 구별되지 않는다는 걸 전제로 합니다. 세상이 우울하면 나도 우울한 거니까. 서로 구별이 안 된다는 뜻이어야 해요. The boundaries between ourselves and the external world. 예, 외부 세상과 우리 스스로 사이에 있는 경계가 seem to disappear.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absence여야 돼. 사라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Such that. 그래서 the mood one is in 예.
사라지는 것처럼 보여서 그 분위기, one is in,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분위기, 그냥 빠져든 분위기, 그 기분이 determines, 예, 결정하게 됩니다. Which features of the environment, 예, 환경의 어떤 특성이 will matter, 중요한지, 그리고 in what way, 어떤 방식으로 그것이 특징을 짓는지, 예, 이런 거를 결정하게 된다고. 이 마지막 문장도요, 바깥과 내가, 그러니까 세상과 내가 구별이 없기 때문에 외부 세상의 그 특징도, 예, 그, 그 기분이 결정하게 된다고. 즉, 내가 우울한 기분이 들면 세상이 우울한 거고, 내가 기쁜 기분이 들면 세상이 기쁜 거야. 그 기분에 의해서 세상이 바뀌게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내용이 굉장히 어렵죠. 예. 어법부터 볼게요. 아, 수동태, 아, attuned, 그냥 맞춰진다. is disclosed. 예. 계속 보시면 되고요. that, 접속사 that. 보시고, 그 다음에 sense 다음에 that도, 예, 접속사 that입니다. 그 다음에, 예. The way that the world appears 하고, 여기도 그냥 관계 부사 that으로 보시면 돼요. 여기는. 그 다음에 여기 is는 the way가 주어이기 때문에 단수 복수할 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is 쓰셔야 되고요. 예, 여기 나타난 it은 그냥 환경, 세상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특별히 뭐 다른 것들은 보실 건 없어 보이고요. 얘는 음, 내용이 좀 어렵긴 한데요. 빈칸 같은 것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빈칸 같은 거. 마지막 쪽에, 마지막 쪽에 예를 들면 그냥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the absence of a distinction between what is in and there and what is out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seem to disappear, 예.
여기 밑에 which features of the environment will matter and in what way 뭐 이런 거 정도 확인하시면 어려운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빈칸에서. 그리고 그다음에 순서 문제. 순서 문제도 가능할 것 같거든요. 순서 짚어보면 여기 the 아, rather 있잖아요. Rather, rather 앞뒤 문장. 여기나 rather 문장 요거 삽입. 삽입 좀 신경 써 주시고요. 뭐 in this case 여기도 순서에 관련된 내용으로 볼 수 있으니까 요것도 보시고요. In this case 아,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A, B, C 세 개로 나눈다고 하면 뭐 such도 있고요. Such 뭐 이런 거, such a state 이런 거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끊고 여기서 한번 끊고 위에서 this is relevant나 in one 뭐 여기서 근데 this is relevant 이런 거 이렇게 끊으면 A, B, C 순서도 문제를 낼 수 있으니까 순서도 잘 봐주세요.